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입니다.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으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 오늘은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섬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의, 예, 말씀의 시작은 예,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부터 시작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원래 사회적으로 비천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시골 출신이었고 배우지도 못했고 직업도 하찮은 그러나 에, 그런 어, 지금으로 말하면 민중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높은 자리를 한 번도 경험해 보지 않았던, 항상 낮은 자리에서 비천한 자리에서 남을 섬기고 어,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에, 세상이 새롭게 되어 예수님이 이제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이제 하늘나라에 가게, 가시게 될 때 그곳에서, 그곳에서 보좌에 앉아 계실 때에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다스리고 심판하게 될 것이다 하는 이 말씀, 이것은 장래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서 받을 영광을 이렇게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이 땅에서 그렇게 자기들이 영광을 얻을 것으로 생각을 하였습니다. 남을 다스리게 될 꿈에 부풀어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그들은 항상 항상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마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읽었는데 바로 앞에 마가복음 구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우리가 새벽기도회 때 이렇게 다루지 못했던 말씀인데요. 마가복음 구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을 보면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습니다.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수님의 제자들은 항상 그 맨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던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 이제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예수님이 보좌에 앉으셨을 때 너희도 영광을 얻게 될 것이다 하는 그 말씀을 생각하고 항상 자기들이 크게 될 것이라고 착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특별히 오늘 맨 처음에 사십일 절에 나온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그랬는데, 야고보와 요한이 언제나 둘이 쟁론을 하는 것이죠. 누가 더 크게 될 것인가, 내가 더 크다, 네가 더 크다 하고 그렇게 늘 다투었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또 그들 사이에 그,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그랬습니다. 오늘 기가 막힌 것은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는 그 바로 고난 직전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팔자가 여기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가운데서도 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는 안중에 없고 그들은 누가 큰가, 내가 큰가, 누가 큰가, 누가 영광을 얻을 것인가 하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나오는 말씀인 것을 기억을 하시고요. 첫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제자들이, 제자들이 말하는 누가 크냐, 내가 영광을 얻어야 되겠다 하는 그, 그 이야기는 세상 나라의 그런 방법이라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육 절에 보면 우리 한번 찾아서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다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누가 크냐 하고 다투며 자기가 영광을 얻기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세상이, 그런 나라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세상 나라의 방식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다고 하면서 우리도 세상 사람과 똑같이 누가 큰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나의 유익을 위해서만 살아간다면 그것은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받, 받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의 방식, 이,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우리가 유업으로 받을 하나님 나라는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닌 것을 기억하고 세상 방식을 떨쳐버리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리고 예수님의 그 마음으로, 예수님의 심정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나라의 원리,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오늘 참 귀한 것인데요. 귀한 말씀입니다. 음, 그 지금은 세상을 떠나셨지만 서울신학대학 학장을 지내신 이상훈 교수님, 그분이 항상 안타깝게 하셨던 말씀, 이 교회가 변하지 않고 사람이 변하지 않는 것, 이것은 섬김의 모습이 없기 때문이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섬김으로 살아간다면 이 세상은 변하고 우리 성도들의 삶도 변하게 될 것이다. 섬김이라는 것은 내가 낮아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사십삼 절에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종이 되는 것입니다. 으뜸이 되고자 하면 자기를 자기가 종이 먼저 되어야 한다 하는 것은 원어, 그 히브리 원어로 더 정확하게 번역을 한다면 으뜸이 되고자 자기를 높이면 종처럼 낮아, 낮아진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내가 높이려고, 내가 높아지려고 노력을 하면 종처럼 자꾸 낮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 절에도 야고보 선생이 말씀하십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내가 높아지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자꾸 낮아지려고 노력을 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이십칠 절에 아브라함이 참 귀한 고백을 합니다. 어떤 고백을 하는가 하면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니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니 감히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다. 나는 티끌 의식, 그러니까 나는 재와 같은 그런 보잘것없는 존재라고 이야기를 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십 절에 야곱도 자기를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삼십이 장 십 절인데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그렇습니다. 자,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그랬어요. 그런 마음, 내가 종의 의식, 종의 의식을 항상 가지고 살아요. 항상 가지고 종의 의식을 가지고 삽니다. 어, 어디를 가든지 어디를 가든지 가장 낮은 자리에 앉으려고 노력을 하고, 어디에 가든지 가장 낮은 자리에 가려고 노력을 하고, 낮은 자리, 그리고 정말로 낮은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너무나 그러지 못하는 것을 우리는 보고 참 안타깝죠. 예수님의 모습을 또 예수님의 교훈을 잘 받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그 섬기는, 섬기는 그런 모범을 보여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십오 절에 나와 있는데 오늘 본문 사십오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내가 섬김을 받으려고, 내가 왕으로 왕으로 섬김을 받으려고 한 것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이제 종려주일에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항상 종된 모습으로 사셨어요. 근데 딱 한 번, 딱 한 번 종의 모습이 아니라 왕의 모습으로 그렇게 살았던 때가 있어요. 언제일까요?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나귀 새끼를 타고 정말로 왕처럼 왕처럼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그를 환영하는 그것을 그대로 받으시고 그대로 받으시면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셨다는 것이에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평생을 종처럼 사셨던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실, 십자가에, 십자가에 못 박히는 죄의 몫이 무엇입니까? 유대인의 왕입니다. 유대인의 왕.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한다는 것이죠. 그래요. 그러니까 그 로마 사람들에게, 로마 사람들에게 다른, 다른 그, 그 유대인들에게 이제 자기가 십자가에 못 박힐 그런 죄, 죄를, 죄를 이렇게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빌미를 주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실 그 계획을 이루어 드리기 위해서 그 유대인의 종으로, 유대, 유대인의 왕으로, 유대인의 왕으로 그렇게 모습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유대인의 왕의 모습으로, 그래서 죄, 그 죄로 인하여 십자가에 못 박힐 빌미를 제공하는 그것 외에는 항상 예수님의 모습은 종된 모습이었습니다. 참된 신앙의 모습은 예수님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인데 그것은 바로 종으로 살아가는 것. 다시 말하면 내가 섬김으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섬기는 사람은 어떤 말이 없습니다. 이유가 없습니다. 말 많은 사람은, 종은 말이 많지 않습니다. 순종할 따름이에요. 불평이 없습니다. 이유가 없습니다. 언제나 묵묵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종된 모습으로 하나님이 귀하게 보시는 우리 성도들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오늘도 그대로 따라가 정말로 예수님의 그 정신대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모든 송현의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